얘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이게 질문하라고 하면 아무도 안 하겠지, 당연히. 왜냐면 그냥 이게 이 뭐라 해야 되지? 노멀한 상황에서 그냥 이렇게 문제를 풀다 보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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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가? 이렇게 하면서 이게 답을 내기는 어렵지 않은 문제라서. 근데 아무튼 정확하게 정답률은 기억 안 나는데 생각보다 정답률이 낮단 말이야, 이게. 근데 이제 오히려 이런 문제들을 공부를 잘해야 돼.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이 문제가 뭐라고 해야 되지? 뭐 이런 느낌인가? 그러니까 저렇게 말하기 좋은 문제란 말이야, 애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저 문제를 봤을 때 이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다항함수라고 안 돼 있다 이거거든, 지금. 근데 이제 저 문제를 처음에 풀어가는 입장에서 저게 다항함수고 아니고에 대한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이상하지 않아? 맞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 문제를 처음에 설명을 하는 경우에 만약에 이 전체 집합? 그러니까 얘도 박스 조건의 문제 구조를 가지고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찾는단 말이지. 이렇게 찾고, 너 찾고, 그 다음에 마지막 너 찾고 했을 때 저 함수 집합을 찾으면 fx, gx는 하나로 결정되는 상태다 이런 거야. 근데 그러니까 이 문제 근데 나도 예전에 처음 풀 때는 저 순서대로는 안 풀었던 것 같긴 하고 그냥 나다 조건을 한 번에 써서 풀었던 것 같긴 해, 느낌상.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내 입장에서는 다시 공부를 해봐야 되지, 이 문제는. 그러니까 저게 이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처음 이게 만약에 틀린 경우라고 쳐도 혹은 맞힌 경우라고 쳐도 이게 설명을 하는 경우에 만약에 저 처음에 이 전체 집합의 입장에서 이런 얘기는 했잖아. 얘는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저기서 만약에 저거 fx랑 gx가 다항함수라고 안 돼 있지 이렇게 얘기를 던져버리는 순간 이 문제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얻을 게 아무것도 없어. 그게 왜냐면 처음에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어디서 문제를 푸는데. 맞잖아. 그냥 연속함수라고 돼 있고 그냥 뭐 거기서 다항함수니 뭐니 아무 생각을 안 하겠지, 당연히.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가나다 조건을 이렇게 순서대로 줬을 것이다 이런 거야, 평가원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 뭐지? 뭔가 이런 얘기하니까 내가 뭐 된 사람처럼 같긴 한데 아무튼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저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면 아무튼 나도 이제 다시 이제 교육학적인 공부를 이제 하고 있으니까 이제 저런 것들에 대한 걸 이제 구체화 시켜서 공부를 해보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직접적으로 경우의 수 할 때는 이런 얘기 했잖아. NPR은 이렇게 사고를 쪼개서 하는 거다. 이렇게 선택하고 배열한다. 근데 기본적으로 수학 문제 해결이라는 건 순열적 사고야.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잖아. 문제를 해결할 때는 어떤 데이터 조건들을 알아내야 되는데 문제 속에서. 근데 걔를 어느 순간에 어떤 방식으로 알아낼 거냐 이게 중요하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는 조합의 수로서 내 앞에 이렇게 널브러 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데이터들을 어떤 순간에 내가 알아야 되는가, 어떤 순서로 내가 적용을 해야 되는가가 중요한 거라고, 수학 문제는. 그래야 풀리는 거잖아. 맞잖아. 근데 많은 경우에는 그 실전 개념이라고 하는 게 일단 얘라는 거지. 조합의 수야 그냥. 그냥 이런 표현이 등장을 하면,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뭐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 있으면 x는 a 대비 양변 미분 뭐 이런 거. 근데 그럼 생각해봐. 그러면 그 두 개는 그냥 조합의 수지. 어느 순서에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는 설명이 될 수가 없잖아. 문제가 보기 전에. 맞잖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수학 문제 해결이라는 건 그래서 저 순열적 사고다 이거야. 조합적 사고가 아니라 순열적 사고여야 한다. 수학 문제 해결이라는 건 결국은. 그러니까 그 막 개념 리스트 나열이라고 하는 게 저 조합적 사고야 일단. 근데 그럼 이런 거지. NCR개만큼의 조합의 수가 있겠지? 근데 저기 나열돼 있는 모든 걸 다 쓰지도 않아. 문제에 따라서는. 다 쓸 수도 있고 덜 쓸 수도 있겠지. 혹은 문제가 조금 더 변형되면 더 써야 되는 경우가 있겠지. 그래서 그러니까 뭐 이런 경우라고 치면 옛날에는 이제 두 개만 있었다 이거지. 예를 들면 x는 a 양변 대입 이렇게. 근데 이제는 그거 말고 추가적으로 3번, 4번, 5번 이렇게 리스트가 더 나열된다 이거야. 저 상황에서. 문제가 계속 누적되어 왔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오히려 얘 조합의 수가 커지지. 실제로 나는 이게 중요한데 R factorial. 저걸 어떻게 순서 있게 배열할 것인가. 근데 그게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저 문제를 해결을 할 때도 어떤 순서대로 적용을 할 건가. 이게 그 평가원 입장에서는 통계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저 순서를 배치를 할 건데. 그러니까 그 첫 번째로 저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부등식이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 부등식이 제시가 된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라 해야 되지? 저번 시간에 했던 문제로 치면 353번 문제처럼 353번이 이제 그 나형 문제 30번 중에서 출제됐던 내가 느끼는 가장 어려운 문제라 했잖아. 그러니까 걔는 방정식이었으니까 처음에 생각하는 게 이건데 얘도 마찬가지야. 그렇게 치면 걔 부등식이잖아. 걔 부등식이기 때문에 나에겐 선택지가 두 개가 있다 이거야. 이렇게 보거나 이렇게 보거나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이거지. 그러면 <clears throat> 만약에 얘를 가지고 생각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밑으로 내려갔다 이거야. 이렇게. 응? 그러니까 내려간 상태에서 둘 중에 뭘 선택할지를 생각해도 되겠지. 근데 밑으로 내려가는 순간 아, 얘를 선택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겠지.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조건으로 가서 저 나조건을 만족하는 집합을 찾겠다 이거야. 그러면 그런 거 해본다 이거야. 이런 거지. 저 상황을 해본다 이렇게. 그러니까 얘를 해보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얘가 이렇게. 그럼 이 순간 모순이 돼. 뭐의 모순이 돼? 저 가조건의 모순 되지. 그러면 수정 이렇게 한다 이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럼 수정을 할 때 당연히 나는 fx랑 gx를 이렇게 가정하고 있으니까 다항함수로 이렇게 다시 가정을 해본다 이런 거지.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다조건으로 내려간다 이거야. 이렇게. 그럼 나조건까지 만족하는 함수 집합을 찾았다 이거야. 그러면 다조건으로 왔을 때 이렇게 됐다는 거 알 수 있지? 저 다조건 곱한 값이 쟤잖아. 그러면 내가 이렇게 가정을 한 순간 저 C 값이 1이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럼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응? 얘가 아니죠. X가 있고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렇게 되는 순간 이렇게 되지. 왜냐면 내가 가정한 함수에서는 저 가조건을 만족시키지 않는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 이거야. 그러고 다시 subject, 자, 전체 집합에 있는 조건을 봤을 때 fx랑 gx가 다항함수란 말이 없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때 추측을 하고 아, 그러면 fx가 이렇게 gx가 인 건가? 이렇게 할 수 있다 이거지. 그러면 0에서 2까지 전체 정적분 값을 구하는 건 어렵지 않다. 그러니까 결국은 함수가 저 아이라는 걸 알아내는 건데, 그러면 이게 물론 이럴 수 있지. 그러니까 나다 조건을 동시에 보면서, 그러니까 이게 어쨌거나 저런 상황을 한다고 쳤을 때에도 이게 더한 거랑 곱한 거랑 이렇게 했을 때 어디였어? 그러니까 뭐 fx랑 gx가 저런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두 함수가 x제곱 더하기 1, x, 뭐야, 3x 빼기 1인 건 쉽게 알 수 있다 이거지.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정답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건 여기에 다항함수라는 말이 없다. 근데 이 문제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저 다항함수가 아니라는 거에 핵심이 가 있어서 처음에 그걸 강조해 버리면 이 문제는 다음에 못 맞히지 또. 그러니까 저걸 내가 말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물론 이게 나는 처음에 저 문제를 풀 때 나다 조건을 보고 이거 다항함수 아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게 문제를 풀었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면 이 저 박스 조건의 어떤 문제 구조에 있어서 저걸 해석하는데 약간의 뭔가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 그래서 아무튼 다시 공부를 하면서 이제 저 나조건을 가지고 어디서 가조건에서 그래프 위치 관계에 대한 생각을 하고, 그 다음 나조건에서 그냥 아무거나 가정한다 이렇게. 그럼 당연히 f 더하기 g가 x제곱 더하기 3x 이렇게 있으니까 제일 쉬운 가정은 x제곱이랑 3x겠지. 가정을 했다 이거야. 그러면 얘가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 이거야. 그러면 나 조건을 만족하기 위한 함수 집합 하나를 이렇게 가정한다 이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해서 다조건으로 내려가면 저 C값이 1인 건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어. 근데 나는 fx가 x제곱 더하기 1이고 gx가 3x 빼기 1이라는 걸 생각하고 문제를 봤는데 그러면 주어진 저 가조건을 만족하지 않아. 그럼 그 상태에서 생각을 해보면 저게 혹시 다항함수가 아닌가. 물론 이게 x제곱 더하기 1이랑 3x 빼기 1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건 아니지. 그건 검증하기가 어렵지 않지. 더한 게 제고 곱한 게 제라고 했을 때 저 가정이 틀렸다고 생각할 수는 없잖아. 합과 곱이 주어져 있으니까 제가 x제곱 더하기 1이랑 3x 빼기 1인 건 맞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생각할 수 있는 건 내가 가정한 게 혹시 다항함수가 아닌가 라고 생각하고 저 전체 집합으로 가면 아, 다항함수란 말이 없다. 그러면 이 여기서 함수가 저런 상황이 벌어진다. 지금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를 처음에 생각할 때 저게 다항함수가 아니라는 생각을 하는 건 되게 이상한 생각인 거야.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순열적인 어떤 이 사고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제가 다항함수냐 아니냐에 대한 생각은 마지막 여기 다조건에서 해야 되는 거야. 그런 의미에서 이 문제는 문제를 해결해 나간 어떤 과정에 대한 공부를 하기 아주 좋은 문제다. 아무튼 얘는 여기까지.